지금 여섯째 현이는 낮잠을 자고 있고, 첫째 수남이, 민정이, 정수 이렇게 해가지고 찔레 순을 채취하러 왔어요. 찔레 순. 찔레 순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먹일 건데 이 성장 발육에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이걸 효소를 담아가지고 아이들한테 먹일 거고, 여러 가지 약성들이 좋은데 그냥 저는 단순히 워낙 사람이 단순하다 보니까 단순히 아이들을 위해서 이 찔레 효소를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한테 먹일 겁니다. 그래, 우리 이제 둘째가 열심히 잘 따고, 그래, 그게 찔레 순이야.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는 이 찔레 순은 간식으로 먹었어. 간식으로. 에?
맛있어?
맛있어.
맛없어 보이네.
맛있어. 먹어볼래?
아니, 초록색 싫어해.
아니야? 아, 그래. 어쨌든 아무튼 따자. 이거 많이 따가지고 이거 효소 담으려면 상당히 많이 따야 돼. 이게 굉장히 부드럽거든 원래는. 목마를 때 산에 다닐 때 물이 혹시 떨어졌다 하면은 이걸 꺾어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먹으면 돼.
음. 어?
아주 좋은 거야 이거.
걔가 찔린지 어떻게 알아? 어?
이 가시가 있잖아.
까시는 거 다 찔레 아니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가시가 있고, 아이고.
근데 이렇게 큰 것도 따도 돼?
아니, 다 똑같이 생겼다니.
그것도 순이야, 순. 순만 따는 거야, 순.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찔레 그거 한번 해줘야지.
싫어.
이게 반대로 말하자면 이게 이파리가 이렇게 나 있잖아, 이렇게. 예? 잘 봐봐. 이파리가 이렇게 나 있지. 가지가 있고.
아.
그럼 얘 반대로 뿌리 쪽으로 이렇게 꺾으면은 딱 꺾여.
응?
바로 잘 꺾여. 뿌리 쪽으로 이렇게 하면. 뭘 찔레 따봐, 찔레.
근데 이거 찔레야?
어?
어머 어머.
찔레라고. 여기 다 찔레야.
딱 봐봐. 찔레한테 물어봐. 찔레한테 물어봐. 응?
찔레한테 너는 찔레냐고 물어보라고?
이거 찔레야?
그거 찔레.
응, 이거는 찔레.
저거는
그럼 내가
쩔레. 이것은 순이 정말 크다.
야, 이걸 이렇게
우와, 뽑아버렸는데.
어? <laughs> 뭐야, 넌 괴력이냐? 괴력의 소유자야? 그걸 어떻게 뽑았어? 어?
그냥 버릴게.
아, 왜 이거 따?
그건, 그 끝에 치만 따.
얘 순이 너무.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연두색 순만 따야 돼. 연두색 순이 효과가 있어. 그렇지.
나도 딸 건데.
네가 따.
얘네가 찍어주고.
야, 둘이 함께 따야지.
정수야. 바보야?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면 되잖아.
그래, 딱 벌려서 놓고. 응.
알겠어?
아,
와, 언니라서 그런가 굉장히 똑똑한 것 같다.
어? 그래, 언니야? 응?
그 찔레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아니 뭐 지금까지 이거 많이 따놓고 뭔지 모르겠대.
근데 딱 보면 얘가 찔레다. 그거 뭐야? 아, 얘 찔레인가?
그렇지. 딱 보면 찔레라고 이렇게 이게 얘기를 해, 얘가. 그러니까 이거는 찔레. 이거는 찔레. 저거는 안 찔레.
어.
자, 예.
무럼하게 생겼.
지금 상태는 굉장히 부드럽고, 이전에 이파리가 요만큼 조그만하게 났을 때, 이랬을 때는 나물로도 무쳐 먹어, 이걸.
맛이 있는데?
가시가 없어, 그때는. 아주 적었을 때는, 작았을 때는. 아, 좋은 거요. 아빠가 좋은 걸 주려고 하지 나쁜 걸 주려고 하겠냐.
몰라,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다고? 그래, 너 먹지 마. 정수만 몽땅 먹어라.
그래 내가 언니보다
어차피 난 성장판 다쳐서 안
안 다쳤어.
다쳤어, 이미.
병원 가봤어?
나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지금 중학교 3학년 때까지 0.1cm 컸거든?
그럼 컸네.
그래?
근데 그거는 기계의
0.1cm.
응.
오류겠지, 0.1cm 정도는.
응?
내가 자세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게 잘못 나오는 거지.
너 지금 키가 몇인데?
비밀이야.
비밀이야?
157.7?
근데 이걸 먹으면 성장판이 열려.
안 열려.
근데 167.7이 될 수 있어.
그래.
167.7.
아빠가 장담한다.
기대도 안 한다. 기대도 안 해.
10cm 장담한다. 10cm.
그럼 내가 이거 먹고 나 158 된다 그러면?
그럼 그때 먹을 때 네가 그 크면 먹을게.
그때는 늦어. 그때는 늦어.
그게 뭐야?
1년에 10cm 큰데.
그래. 그러니까
1년에 10cm니까 한 달에 1cm 덜 크겠지. 그러니까 얘가 그때 한 달에 몇 cm가 컸으면 내가 그때 먹을게. 그럼 되잖아.
바보래. 아! 찔렸다. 이게 뭔지 알아, 민정아? 이거.
뭐?
이거, 아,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이거.
모르지.
몰라?
뭐에 이슬 맺힌 거 뭐야?
둥글레 지금 꽃 필라고 그러잖아.
둥글레가 둥글레 차 그건가?
그렇지. 둥글레가 둥글레차 그거지.
그 둥글레가 이 둥글레.
그 둥글레가 이 둥글레야. 아. 응.
아빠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이 얼굴.
그거 국수나무 이파리네.
국수나무?
응. 국수나무라는 거 아빠 배웠어. 국수나무.
누구한테 배웠어?
유선생.
이 선생님 누구야?
요즘은 유선생으로 공부 많이 하더만. 유튜브 선생님.
아씨, 그게 뭐야?
<laughs> 유선생을 모른단 말이야?
아, 진짜.
아니, 유선생을 몰라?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야, 유선생님이 얼마나 유능하신데.
그 AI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무능한.
응?
따라갈 수 있지.
<laughs> 민정아, 저 닭들은 왜 우는 걸까?
닭들이 울어?
좀 전에 울었잖아.
그래?
몰랐어?
몰랐어? 나 근데 어떻게 알아?
너도 울어봐.
아니, 내가 닭이 왜 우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지금 닭 울잖아. 닭한테 물어봐.
닭 진짜 질색이야. 못생겨가지고 짜증나잖아.
닭이?
응.
근데 너 닭이 싫은 거야? 닭 눈깔이 싫은 거야?
다 싫은데 그냥? 그냥 닭 자체가 싫어.
다 싫어?
그냥 조류 자체가 싫어.
닭의 싫은 점 조류?
아, 닭은 조류니까 조류가 싫으면 닭도 싫은 거 당연한 거지.
어. 어, 그렇구나. 그럼 너 조류가 싫으면은, 근데 너 조류 많이 먹잖아.
조류 요리는 좋지만 조류는 싫어.
요리는 좋아?
응.
참.
조류 요리에는 조류의 완전한 형태로 요리가 나오진 않잖아.
어. 응. 응. 야, 그러면은 아빠가 시골 통닭이라고 있잖아.
아, 그건 먹기 싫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통째로 튀겨져 있는 거.
이거 진짜 극혐이야.
그래? 그거 맛있는데? 가마솥에다가 막 바로 튀긴 거 있지.
아, 튀길 거면 따로따로 잘라서 튀기던 거 뭐 한꺼번에 튀기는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래?
응.
그니까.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여기 이제 너무 높다. 저쪽 가서 따자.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방금 넣었는데?
아니, 그 순이 아니잖아, 그건. 가지잖아.
찔레는 찔레잖아.
찔레는 찔레지. 저쪽 어디로 가볼까? 꽉 채워. 야, 아빠 혼자 딴 거하고 니네 둘 딴 거하고.
아빠 혼자 땄다고 하면 안 되지. 아까 나랑 같이 땄는데.
아, 그래. 알았어. 아, 참 무섭네.
내가 아까 엄청 큰 걸 많이 넣어줬잖아, 거기에. 나 안 오면 찔레 따는 고수인 것 같은데?
고수?
그럼 네가 따, 다.
어, 고수다야, 진짜.
잘 따고 있어.
어, 잘 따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벌레!
오, 따.
벌레!
아, 그래.
벌레!
저 새 이름이 뭔지 알아? 기억나?
어?
박세.
어, 소리가 안 나지, 이제? 어, 난다. 홀딱폴콩. 홀딱폴콩.
아! 야, 내가.
승아와.
가위 불었어!
가위를 뿌리면 어떡해. 그 플라스틱 주워,
내나 이제.
플라스틱 주워.
플라스틱. 빨리 플라스틱 주워.
어디, 어딨어?
저기 있잖아.
어.
얼마나 환경에 치명적인 그건지 알아?
그러게.
이거는 딱 보이잖아. 가지고 가면 되지, 좀 이따.
어.
바보야?
아.
그럴 줄 알았냐.
하얗지.
그러니까 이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아, 이거 정수가 잘못 갖고 온 거야. 이거 무조건.
뭐, 괜히 정수 핑계를 대.
정수가 갖고 왔잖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가지 물릴 것 같은데?
아따, 씨.
어? 나 이좀 잘
오, 잘 딴다. 그런 걸 금손이라고 그러냐?
응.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아, 그 다이아몬드급까지 올라갔어? 대단한데?
그 손으로 게임은 못하지?
게임 잘해.
아니지.
참, 게임 안 해서 그런 거야.
안 하지.
오빠보단 많이 안 하는데.
나도 많이 안 해.
그 많이 안 하네.
나 어저께도 조금밖에 안 하고.
그럼 대한민국 사람 다 많이 안 하는 거야.
내가 어저께도 많이 안 했잖아.
어저께도 한 거면 많이 한 거지. 어저께도 했잖아. 난 어저께도 안 했어. 아따!
봐봐. 민정아, 민정아. 이게 뭔 나무야?
매실나무.
이제 알겠지? 매실이 얼만큼 열려있는지 숫자 좀 세봐라.
난 매실나무도 몰랐어.
몰랐어? 여기 매화꽃 필 때 한 번도 안 올라와 봤어?
나 여기 올해 처음 올라오는데?
그래? 야, <laughs> 그럴 수가 있어? 아빠가 이걸 쭉 이쪽은 그 더덕 심어놓은 자리야. 그 길게 파져 있는데.
네?
응.
아, 이거?
어. 매실 따서 또 효소 담아야지. 니네 배 아플 때 먹던 약들이 다 여기서 나온 거야.
아, 배 아팠던 적 별로 없어가지고.
어머나. 그래, 너 어릴 적도 없었지? 어. 너 원래 태어날 때 그만했잖아. 그치? 어.
똑같네.
똑같네?
오빠 왼소리 들리는 게 우리가 딴 거지?
어, 맞아.
어.
어이없네. <laughs> 얘 이게 왼손이냐? 어?
맞아, 이거 이거잖아.
이게 왼손이지?
아니, 이거 언제 다 채워.
더 따. 더 따, 더 따야 돼.
응?
저 밑에 밭으로 갈까, 이제? 여기 손이 좀 더.
아, 밭이 몇 개냐고.
우리 밭?
너는 안 만들었으면 조용히 해.
좀 많아. 야, 니네 오빠 여기 저 감자 심어놓은 거 봐봐라. 어?
밭이 있는 게 중요한 거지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만들었으니까 있는 거지.
누가 만든 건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이거 거름 다 수남이 오빠가 날라가지고 이거 심은 거야.
와, 대박. 잘했어.
구경 가자. 우리 감자가 잘 크고 있는지.
바로 밑인데 뭔 구경을 가.
어? 저 구경 가면 이거 끝이지?
고기, 응?
구경 가면 이거 끝이지?
응?
아, 그런 거야? 오케이, 가자.
채워야지. 뭐 하는 거야?
다 버리냐, 왜?
오빠가 못 받은 거잖아.
<laughs> 야!
됐냐?
뭐 있어?
한다.
잠깐만. 아이씨. 뭐 있어? 봤어?
못 받았어.
어딨어?
받았겠어?
어딨냐고?
나도 몰라.
버려.
아, 몰라.
그것은?
찔레.
자, 이제 저쪽 밑에 밭만 하고 가자.